안녕하세요 여러분, 우앙입니다. 오늘 먹을 것은 새우장 그리고 연어장입니다. 그리고 이거는 버터에 주물주물한 주먹밥, 계란 노른자, 참기름, 핵폭탄 김치 준비했습니다. 그럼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호박 팥물차예요. 아침 첫 끼예요.
잘 먹었습니다. 오늘은 일어나자 첫 끼로 이렇게 새우장과 연어장을 먹어보았는데요. 연어장은 제가 연어 뱃살만 사서 만든 거고요. 새우장은 산 거예요. 둘 다 너무너무 맛있었어요. 버터밥이랑 먹으면 정말 최고예요. 그럼 여러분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안녕.